안녕하세요, 앱피소드입니다. 꼭 필요하진 않았지만 애플 제품 중에 워치만 없어서 결국 워치까지 구매했고요. 그나마 가성비 모델인 SE3로 구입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또 나름대로 있으면 좋은 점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SE3 모델 뭐가 그렇게 좋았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아, 참고로 이번 영상은 애플워치 처음 입문하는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게 보시면 박스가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네, 맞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구매했고요. 혹시 여행 가실 분들을 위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본에서 판매하는 애플 제품이 전반적으로 더 저렴한데요. 근데 일본에서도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약 36만원으로 한국의 36만 9천원과 거의 차이가 없고요. 공식 스토어 말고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빅카메라라는 전자상가가 있어요. 애플샵은 물론이고 마샬, 소니, 보스 등 유명한 브랜드가 되게 많은데 여기서 구매하시면 면세 10%를 받을 수 있고 해외 결제 할인도 살짝 받을 수 있어서 저는 31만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워치 살까 말까 고민하시던 분들에게 여행 갔을 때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고 하면 또 안 살 수가 없겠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가져왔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미드나잇 컬러의 40mm 크기 GPS 모델로 선택했는데 워치랑 스트랩이 따로따로 패키징 되어 있고요. 저는 밀레니즈 루프를 좋아해서 정품으로 사려고 했으나 가격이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 기본으로 구매하고 빅카메라에서 사는 김에 서드 파티 스트랩도 같이 구매했는데 이게 하필 자석으로 부착하는 방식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바로 자석 되는 제품으로 다시 구매했고요. 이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가장 설레는 애플 언박싱 테이프 뜯는 기분 만끽해주고 워치는 그래도 전용 케이블이 있어서 아직 잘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그럼 켜보겠습니다. 오, 이번에 완전 처음 구매한 거라 켜지는 것도 저한테는 좀 새롭네요. 참고로 어차피 애플 제품 모두 처음 설정할 때 한국어로 설정하면 되기 때문에 설정하는 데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미 SE3의 성능적인 부분은 다른 리뷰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그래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기존 SE 모델들과 가장 큰 차이는 AOD, 즉 Always On Display가 탑재됐고 이 외에도 수면 무호흡 알림, 이것도 은근히 수면 관련해서 불안감 있으신 분들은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스처 지원, 급속 충전 등 이전 SE 세대에 없던 기능이 많이 추가됐습니다. 아참, 이제 워치 스피커로 미디어 재생도 가능해졌는데요. 아이폰과 음질 비교해보면 확실히 아이폰이 그래도 선명하긴 한데 워치 크기를 생각하면 그냥 휴대폰 사용하기 귀찮을 때 한 번씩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가능하다는 것만으로도 있어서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SE는 배터리가 최대 18시간으로 사실 하루도 못 가서 아쉬운 분들도 많으실 텐데 급속 충전 기능이 생기면서 오전에 한번, 자기 전에 한번 충전하면 딱 좋았습니다. 저는 잘 때 수면 측정을 위해 항상 착용하고 자는데 급속 충전하면 잠깐 할 일 하다 보면 풀 충전되는 정도의 속도라서 짧은 배터리 시간이 크게 체감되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바뀐 점 말고 제가 느꼈던 워치가 필요해지는 그런 기능들은 뭐가 있냐.
개인적으로 알람 기능이 의외로 좋았는데요. 아이폰도 항상 소지하고 다녀서 뭔 차이가 있냐 이런 마인드였는데 일단 햅틱으로 바로 알 수 있고 미리 보기가 가능해서 팔만 딱 들면 볼 수 있다 보니 아이폰보다 빠른 확인이 가능하더라고요. 한 손에 뭐 들고 있을 때 특히 유용하기도 했고요. 이 약간의 차이는 직접 써보시면 더 체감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수면 점수, 이게 단순 점수만 매겨주는 게 아니라 수면 패턴도 볼 수 있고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심장 박동수 체크도 마찬가지고요. 에어팟 프로 3에서도 이번에 심장 박동수 체크 기능이 들어갔다고 해서 에어팟으로 충분할 줄 알았는데 아무리 요즘 에어팟을 자주 착용한다고 하지만 워치는 항상 착용하고 있어서 정확도가 다릅니다. 특히나 에어팟은 운동 기능을 활성화해야 하기도 하고요. 또 건강 관련해서 놀랐던 부분이 워치 착용한 채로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더니 가끔 일어나라고 알림도 온다든지 혹은 노래방처럼 시끄러운 공간에서는 큰 소음에 대한 경고도 해주더라고요. 물론 피트니스 앱도 완벽하게 호환하고요. 이런 부분도 워치 덕분에 얻는 정보라 은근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반 시계와 다르게 시계 배경을 커스텀할 수 있다는 것도 역시 장점인 것 같고요. 이 외에도 한 번씩 좋다고 생각했던 기능은 애플뮤직 쓰시는 분들은 음악 다음 곡으로 넘기는 것과 볼륨 조절까지 간편하게 가능하다는 점, 이것도 은근히 쏠쏠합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건강 체크 기능 제외하면 아이폰에서 안 되는 기능은 딱히 없거든요. 근데 근소하게 워치를 통해 좀 더 편하게 접근이 가능하다. 애플워치는 딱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아이폰 유저가 패션을 위한 시계 구매하는 김에 알람 확인, 건강 체크 및 몇 가지 연동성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시계로 구매하자, 이런 마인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SE3는 그래도 30만원대면 입문해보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헬스 하시는 분들이나 등산하시는 분들이면 다른 기종으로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저처럼 일상생활에서만 사용하실 분들은 SE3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밀레니즈 루프 스트랩, 이게 네이버의 우먼즈라는 스토어에서 구매한 제품으로 10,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컬러도 정말 다양하고 특히나 워치를 미드나잇 컬러로 선택한 저한테는 이 미드나잇 색상의 스트랩이랑 너무 잘 맞고 10,000원이라고 볼 수 없는 퀄리티라 정품이 14만원대인 거 생각하면 진짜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광고 아니고요. 유일한 단점은 아주 촘촘하지는 않다? 인데 뭐 10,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지 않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앞서 애플워치 충전했던 이 무선 충전 거치대는 벨킨에서 급속 충전을 위해 새롭게 출시한 울트라차지 3in1 거치대니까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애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에피소드였습니다.